안녕하세요. 랑그릿사 유저 star hope입니다. 자, 오늘 삼월 삼일 업데이트가 완료됐다 해서 한번 같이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월 삼일 업데이트 완료 안내입니다. 자, 지난주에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있었죠. 이 주 전에. 아마도 이번에 업데이트가 그렇게 큰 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첫 번째 내용입니다. 왕국의 용장. 자, 세 명의 캐릭터를 확정으로 획득이 가능한 삼 인 픽업이 왔습니다. 얻을 수 있는 영웅은 일루시아, 미지의 기사, 제리올 레이라, 이 세 명의 캐릭터입니다. 제리올 레이아 같은 경우는 이미 무료 배포로 줬던 캐릭터지만 뉴비분들한테 없는 캐릭터고요. 미지의 기사와 일루시아 캐릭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이제 에스피 에른을 필두로 빗덱이 이제 조금씩 세지는 추세가 곧 오기 때문에 일루시아를 이용한 탱을 이용한 전략을 사용하는 분도 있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분도 많기 때문에 좀 애매한 픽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지의 기사 같은 경우는 세계수의 현자에 이제 유대 관계가 있기 때문에 혹시 세 캐릭터가 다 없다면 이 미지의 기사를 노려보기 위해 한 번 정도는 시도해 볼 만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이거 두 개가 걸렸다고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그냥 명함 하나 얻는다는 생각으로 도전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소식은 하나도 없네요. 그냥 훈련자 패키지와 유대의 땅을 일 회 추가해준다는 내용입니다. 결론은 이번 주는 내용이 없네요. 중요한 거는 현재 에밀리아의 원더랜드가 계속 계속 진행되고 있고, 이제 한 이틀 후면은 챌린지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열심히 한번 챌린지 보상을 받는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픽업! 미지기사 제리올 레이아, 일루시아가 있는 삼 인 확정 픽업입니다.
一人でいると押し寄せてくるのです。
자, 일루시아 같은 경우는 빛의 군단과 전략입니다.
あ の時の悲しみ、悔しさが私の心と体を蝕む感覚。
좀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전략 캐릭터들은 이 초절 캐릭터가 에스피 알테미라가 나오면 세지지만 그 전까지는 그렇게 강력한 힘을 보여줄 수 있는 픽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요. 빗덱은 이제 에스피 에른이 나오면서 강해지는, 엄청나게 강해지기 때문에 괜찮은 전략이지만 좀 애매합니다. 이유는 각성기인데요. 이게 두 칸 동안 이제 호의를 사용하는데 문제는 쿨타임이 사 턴입니다. 두 턴을 호의가 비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게 큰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지의 기사 같은 경우는 전략, 전략은 잘 안 쓰죠.
指 揮官の英断に感謝する。
이 전설 란디우스와 남매로 강력하게 출격 가능한 캐릭터입니다. 나중에 각성기가 생기면 또 범위 스킬이 추가되는데요. 천둥의 공간과 범위 스킬 하나를 이용해서 이 기왕과 함께 빤스런이 가능한 캐릭터입니다. 꽤 괜찮은 캐릭터인데 저는 이제 좀 조각장에 많이 밀려 있어서 그냥 오성에서 멈춘 상태입니다. 제리올 레이알 같은 경우는 이게 문제입니다. 이 보시면은 레이아의 자신의 힘을 제리올에 바친다. 예, 그렇습니다. 제리올을 먼저 바치게 돼서 문제입니다. 보통은 지력을 많이 올리는 캐릭터인데 레이아가 먼저 출격하지 않기 때문에 각성기가 참 안타까운 형태입니다. 제리올이 없어지고 레이랄만 나왔으면 무척 좋은 캐릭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지속되고 있는 게 에밀리아의 원더랜드입니다. 예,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여기까지 끝냈고요. 이제 내일이면 이 오십오 렙 세 번째가 이제 열리게 됩니다. 이거를 천이백오십일 개, 아, 천이백, 한 사십 몇 개, 천이백오십 몇 개, 천백 몇 개를 모으시면 보상을 다 획득이 가능합니다. 업, 업데이트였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골드, 발가스, 원주의 원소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운명의 은혜, 운명의 문을 한 번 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우리 에스에스알. 두 번째, 발가스, 또 운명의 운해, 그리고 에스에스알 무기입니다. 자, 이번 챌린지 같은 경우는 발가스 조각을 획득이 가능한데 에스알이지만 에스에스알 같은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뉴비 분들이라면 꼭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소탕 티켓, 그리고 장신구, 그리고 룬스톤까지 주기 때문에 좀 현기 관련 템이 없는 건 좀 아쉽지만 그럭저럭 발가스 덕분에 좀 어느 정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로 삼월 사일날 이게 풀리게 되면 삼월 오일, 그렇습니다. 챌린지가 천천히 하루에 한 편씩 개방되게 됩니다. 챌린지 같은 경우는 저도 한번 공략을 또 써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같이 좀 실력이 부족한 사람이 공략을 써도 되나 항상 걱정되긴 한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삼월 삼일 업데이트 읽어드렸고요. 좀 아쉬우니까 이어서 이번에 일루시아를 얻기 위해 제가 좀 골드 티켓을 좀 모아놨거든요. 일루시아, 제가 지금 미지의 기사와 제리올레이아가 있기 때문에 일루시아 확정 픽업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만 아니면 좀 행복할 것 같네요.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
자, 십 뽑 당연히 안 나오고요. 그냥 바로바로 가도록 하죠. 이번에는. 자, 이십 뽑 안 나왔고요. 명함을 꼭 얻어야 하기 때문에 이 게임은 언제 어떻게 어떤 캐릭터가 유대인질로 나올 수 있을지 모릅니다. 자, 삼 안 나왔고요. 자, 일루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나오는 빈센트 캐릭터의 유대인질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도 얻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빈센트, 그 메인 스토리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. 오리지널 캐릭터로 그 날개, 날개 달고 있는 캐릭터입니다. 자, 기. 자, 빈센트 얘기를 계속 해보면 빈센트의 진영은 이제 제구, 암흑, 메테오 스트라이크입니다. 그리고 이동 한 칸당 범위 피해량이 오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심지어 죽으면서 범위 피해를 줍니다. 어, 좋네요. 시계. 자, 일루시아 오세요. 빈센트가 이제 일루시아와 크루거의 어, 바로 나오네요.
私は飛 行族のイルーシア。この国を守るために共に頑張りましょう。
자, 일루시아와 크루거의 유대인질이기 때문에 이게 좀 이제 앞으로 나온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앞으로 나오는 픽업끼리 서로 유대인질입니다. 네, 크루거와 일루시아가 유대인질이라서 이 빈센트를 사용하시려면 결국 일루시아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범위 피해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스킬들이 거의 다 이제 범위 공격으로 좀 중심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. 자, 일루시아 나왔네요. 저거 뉴를 볼 때마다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천장은 아니네요. 자, 일루시아.
一人でいると押し寄せてくるのです。あの時の悲しみ、悔しさが私の心と体を蝕む感覚。
아, 이 클래스 못 읽네요. 자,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star hope였습니다.